야, 크겠다 이러다. 이거 좀 위에다 해볼까? 응, 근데. 야, 이건 딱 껍질만 분리했냐?
아, 저러. 얘가 이러니까 통통해지지.
빨아먹는 거 봐봐. 어!
어.
빨아먹는 힘이 너무 세서 그냥.
<laughs> 뭐야, 낼름했다가.
먹는 거야, 껍질도.
단물만 쏙 빼먹을라. 먹었네? 그냥 줘봐. 발바닥에 떡국 묻었다.
야, 우리 도연이가 잘 먹네. 하나 더 먹을까? <laughs> 그래, 하나 더 먹자.
얘 거의 한 개 먹은 거 아니야?
내가 반 먹었어.
한 개?
조용히 하래. 뭐 한 개 먹었니? 먹지도 않았는데 지금.
<laughs> 반 개밖에 안 먹었는데 한 개 먹었대.
이렇게 집중하는 도연이가 있었어?
얘 이러고 이제 내일 똥 폭탄 날린다고 아주. 똥 폭탄 날린다고 아주.
뭐 좀 쉬라.
쉬어? 쉬면 좀 그렇지 않나?
도연이 윙크 오늘 좀 나오겠는데?